어?
Papaya and mango.
이게 그 만 원짜리 파파야? 파파야를 만 원 주고 샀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호갱당했다.
음, 갑자기 파파야의 추억이 잊혀, 잊혀지고 있어. 이게 뭐야? 아, 이제 배불러 죽을지도 몰라, 나는. 아, 너무 배불러. 저는 박규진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거기에요, 거기?
그냥 걸으면 되지 않을까? 아, 배불러.
여기가 어디, 어딘지 아세요?
제가 고기를 먹고 싶었는데 꼬치를 판다고 해서 왔습니다.
상태가요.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 너무 배가 부르기 때문이죠. 마치 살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저는 못 먹겠습니다. 저는 저기에 갈래요. 드럭스토어, 가디언.
친구.
전 놀러 갔다 올게요. 내 가방.
자, 이렇게 씬님은 화장품에 눈을 돌리셨고 두 분만 남았는데 아까 엄청 많이 시켰잖아요.
네. 네. 아, 많이 시키기보단 꼬치를 많이 시켰죠. 저는 고기가 좋아요. 구운 고기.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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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꼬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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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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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꼬치 많이 먹을래요. 스무 개.
예?
스무 개. 스무 개 껌이지. 메인 메뉴인 꼬치를 스무 개 시켰습니다. 좋아, 좋아. 월남쌈 세 개. 그리고 이거 라면 볶음이래요, 라면.
Thank you.
음료수는 천천히 따라야 돼요. 얼음이 있으면. 그래야 최대한 시원하게 먹을 수 있어요. 얼음을 많이 거쳐가니까. 비님 안 드세요? 아까 면으로 드시겠어요? 면도 별로 안 돼, 그거야. 아닌가? <laughs> 몰라. 그냥 다 한 입이었어, 그냥. 그럼 끝나.
고기가 진짜 맛있어.
음. 이게 뭐지? 그래서 우와, 맛있겠다. 냄새 좋다, 이거. 아, 먹고 싶어요. 됐어요. <laughs> 아, 행복해. 그러면 오! 잘 먹겠습니다. 먹자, 규민아. 나는 꼬치부터.
스무 개 모자랄지도 모르는 맛이에요. <laughs> 아! 아 뜨거워! 제가 딱 상상하고 원했던 고기예요. 근데 약간 여기 이 향이 여기 배 이렇게 구우면서 배인 것 같아.
원래 파도 먹는 거 아닐까요? 야, 파랑 같이 먹어야지.
맛이 없는데? 물어볼까요? 이거 먹는 거예요? 먹어요! 딱 아닌데 맛이. 향 결세.
뭐가? 무슨 향이 세다는 거야?
오. 건강을 위해 채소도 같이 함께 먹겠어요. 이건 냄새 안 나 보이죠? 음, 없어 없어. 음, 꼬리가 새우가 달렸는데 안에 새우가 없어요. 음. 그냥 이건 서울에서 먹는 맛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춘, 춘권? 춘권? 춘권.
어, 좋은 거.
딱 그 맛이에요, 그냥. 이건 한국의 진짜 맛있는 돼지갈비. 다 안 잘라져 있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않아? 진짜 맛있어. 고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그렇지. 난 이거 진짜 맛있어. 그냥 맛은 평범해요. 일본의 라면 차갑게 이렇게 담가 먹는 거 아세요? 그런 소스에 면을 건졌다 빼서 라면 같은 게 있는데 그 맛이에요. 그게 전 떠올랐어요. 이거는 그냥 서비스로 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밑에 이런 새끼조개 같은 걸 까서 놔뒀어요. 그냥 약간 술안, 술안주 느낌? 식감이 그냥 조개 식감에.
그럼 저까지 드시고 순위를 좀 정해주세요.
순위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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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 등. 이거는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맛있어 할 맛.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건 이 등. 제가 고기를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꼬치를 어디서 보겠어요. 특이함 플러스 십 점. 이게 무슨 뭐지? 이름이 기억날 것 같아. 이 향의 이름. 이거 허브예요.
아직도 먹냐? 우와, 이게 뭐야?
이거 무슨 냄새인지 맞춰봐. 이거 무슨 냄새 같아? 디퓨저 같은 거에 나오, 나올 것 같지 않아? 흔히 접할 수 있는 냄새인데 어디선가.
자, 오늘은 맛있는 야채 찾기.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함유. 아, 아, 레몬.
레몬? 아, 그러네. 레몬, 레몬 같네?
무슨 맛이에요?
지금 이거 물어봤어. 레몬그라스래, 레몬그라스. 이거 레몬그라스래.
이거 맞아요?
이거 레몬그라스야, 레몬그라스. 레몬? 어, 레몬그라스. 아, 배불러. 나 베트남 밥 좋아. 음! 와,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아, 가요. 제가 맛있다 맛있는 거예요.
갑자기 배고파졌어요. 진짜 많이 먹는다.
다섯 시 사십 분. 좀 찼어요. 여긴 진짜 많이 먹은 것 같아. 배가 좀 찬다. 디저트 먹고 음료수 딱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음, 삼십구만 육천 원. 맞나?
그러면 사, 사, 사십만 동이잖아. 파파야 두 배.
어. 왜요? 아니에요? 점생이 씌운 거예요?
저기는
아, 박규진 이십야. 네가 이백만 줬잖아.
시작하자마자 호갱당했다.
저희는 방금 파파야를 만 원 주고 샀습니다. 파파야 두 개 값. 이만 원, 이만 원.
네. 팔십칠만 천 동 남았네요.
파파야 네 개 사 먹자 그냥. 빨리 끝내자.
약간 저 아까 스무디 같은 거 또 먹고 싶은데.
집에 가고 싶어요. 규진 데리고 놀아요. 전 빠질게요.
고생 많으십니다.
아, 저는 행복할 따름이죠. 고생이라뇨.
저는 조금 힘들어요 지금.
잠깐 쉬어가는 타임인 거죠?
네, 살짝 약간 천천히. 방금 누나가 더 이상 못 먹겠다고 배 아프다고 해서 누나 먼저 숙소로 돌아가고 근처에서 가볍게 뭐 디저트 먹고 먹을 게 있으면 <laughs> 먹고 여기 계속 촬영하시는데 힘드실까봐 제가 커피랑 뭐 케이크 좀 사드릴게요, 하나씩. 네, 그러면 커피 사러 가고 전 케이크도 몇 개 먹을게요. 가시지요. 그냥 양 적고 비싼 걸로 하자.
그나마. 예.
아니, 그냥 케이크 다 먹자. 케이크 하나씩 다 먹자. 이것도 먹을까? 이거?
그거랑 이거 바로 앞에 거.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그래 그래 하나씩 먹자.
All, all kind of cake.
One or one. Yeah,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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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ll, all kind.
Yeah.
Okay, uh, you wait for a moment, okay?
어, 다 쓸 수 있겠는데? 야, 다 쓸 수 있겠어 진짜. 근데 아니, 왠지 적당할 것 같아. 이거 다 쓸 수 있을 것 같아 딱.
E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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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ty-nine.
야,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다 썼어. 딱 맞아, 딱 맞아. 진짜 딱 맞아. <laughs> 좋아, 좋아. Thank you.
Thank you so much.
한국 현금 천 원 남았어요. <laughs> 깔끔하게 썼죠 아주. 네.
제가 돈 많이 깔끔하게 잘 써서 미션을 완수하는 꼼수를 쓰는 건 보기 좋았으나 <laughs> 이 스텝 음료수는 스텝이 내는 걸로 해서 차액은 저희가 다시 드리겠습니다.
아까 케이크 열 개를 샀어야 됐어.
딱 맞아, 딱 맞아. 진짜 딱 맞아. 좋아, 좋아. <laughs> 십만, 십만, 십만. 삼십삼만 이천 동 남았어요.
그러면 두 끼 더 먹을 수 있겠네요.
먹어요? 끝까지 가요.
다 드실 수 있죠?
당연하죠. 당연하죠. 끝! 특이하고 한국에 없는 음식 먹어보고 싶어요.
나도 아, 아구고기는 먹어보고 싶다.
좀 검색을 해볼까? 호치민 food street.
지지고 볶고 한번 해보고.
야시장에 뭐가 있을까? 바베큐 꼬치집도 있대요. 사탕수수 먹어볼래요. 가서 사탕수수 있긴 있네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진짜 완전 강.
맛있, 진짜, 진짜 맛있다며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야시장으로 가죠. 네, 지금 street food market에 왔어요.
여기 김 피디님이 사탕수수 주스를 그렇게 추천해서 먹어보려고요. 가서 사탕수수 주스 먼저 먹고 비비큐 꼬치 같은 거 하나 먹고 돌아다니다가 마음에 드는 거 먹을게요. 근데 여기서 다 못 쓸 것 같아요, 돈을. 네, 그럼 가서 또 야무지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아니야?
이런 거 맛있겠다. 해산물. 우와, 맛있겠다. 와우. 아니야, 미국. 어, 있다, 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다.
Sugar cane juice?
예. 아, 구경, 구경, 구경하자, 구경하자, 구경하자. 우와. 컵 크기 봐, 진짜 커. Thank you. 진짜 커, 진짜 커요.
맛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를 지금 먹지 말고 다른 음식도 산 다음에 테이블에 앉아서 저기 앉아서 어.
아, 와, 진짜 많다, 메뉴. 아까 비비큐 집 가고 싶은데? 일단 하나씩 다 하고 네가 하나 먹고 싶은 거 더 고르자.
다 한다고 하나씩?
그러니까 내가 하나씩 다 먹을 테니까. One, one, one. 뭐야, 삼십오만이야. 모자랄 것 같은데?
이십육만?
오, 이천. 맞잖아.
이십육만 육천.
아.
오케이. 아, 궁금하다. 이게 제일 궁금해, 난 지금. 하나에 천이백오십 원. 와, 이게, 이게 천 원이면 진짜 싼 거지. 하나, 둘, 셋. 사탕수수 있긴 있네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그게 진짜 맛있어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그게 진짜 맛있어요.
음, 그러네. 아, 되게, 되게 깔끔하네요. 깔끔하긴. 그 말이 맞네요. 갈증 해소. 약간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맛이네요. 끝맛이 싹, 그냥 감칠맛이 싹, 그냥 싹, 그냥 싹.
체력이 좀 올라오고
이십육만 이천. 파파야 하나 삼분의 일.
가격대가 제일 비싼 데예요.
우리가 고른 데가, 고른 가게가.
보는 데가.
제가 보는 눈이 있죠, 또. 딱 보면 맛있는 게 뭔지 알아, 난. 맛있으니까 비싸겠지. 맛있, 맛있으니까 비싸겠지. 뭐지, 이름이 다? 이거 일단 돼지고기, 이거 닭고기 같고 새우, 버섯. 일단 이거.
소고기야. 근데 좀 질겨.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버섯. 닭가슴살. 음, 이거 맛있네.
맥주 땡기면 맥주 하나 드세요.
음.
맥주 나 맥주 땡.
지금 돈이 놀랍게도 딱 이만 남았어요. 이만. 이만 동. 딱. 왠지 천 원 넘을 것 같잖아? 이만 동이 다예요. 뭐 내 돈 좀 내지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더 사도 돼.
네, 한 캔만. 이만 오천 동 썼어. 이만 오천 동.
이만 동밖에 안 남아서 동생 맥주 먹는데 제가 추가로 오천 동을 냈습니다. 이백만 오천 동.
이백만 오천 동.
이백만. 그냥 맛이 있네요, 그냥. 그뿐이네요, 이건. 너무 재미없는 메뉴를 골랐나봐요. 그러므로 더 먹어도 돼요. 돈이 없지만. 뭔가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돈 좀 주세요.
얼마 더 드릴까요, 그러면?
그럼 백만?
백만?
다 써야 돼요.
아, 그래요? 아, 지금 받는 거 다 써야 돼요?
받으면 다 써야 돼.
아, 그건 솔직히 아무리 많이 달라고 해도 나 이거 계속 먹을 수 있어. 가격은 채울 수 있어, 난.
나 형처럼 그렇게 많이 못 먹어. 원래 입이 작은 편이라고.
너는 몇 프로니?
구십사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laughs>
나도 이제 구십 퍼센트 접어든 것 같아요. 아, 얼마 달라고 그러지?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rien.
사십, 사십, 사십? 그래, 그럼 좀 그래.
파파야 두 개 돈인데 어차피. <laughs>
파파야 두 개로 할게요. 사십만 동 받았어요. 아, 좀 맞나? 딱 맞아. <laughs> 딱 맞아. 아니, 못 먹을 것 같아요. 오리 진짜 크잖아. 그리고 여기 해산물인데 해산물 괜찮냐? 너 해산물 좋아하잖아.
어떤 거?
해산물 여기 옆집 해산물이야.
해산물 어떤 거? 회 이런 거?
이거 구워서 나오는 건데. 새우. 새우는 솔직히 껍질이 껍질이 달아서 비싼 거 시켜도 양이 별로 없어요. 새우는. 이게 바로 작전이죠, 작전.
Uh, two hundred fifty-five.
이십오만 오천 원. 예. 오케이, thank you. 육만.
오만, 육만, 딱 육, 아이스크림 먹으면.
아, 그러네? 아이스크림 얼마지? 가격 돈을 빼놓고 마지막에 먹을게요. 삼만? 육만 빼놓자, 그럼 딱. 깔끔하죠? 일단 기름을 넣고 이상한 튀김가루를, 아니 마늘 같아, 마늘, 마늘 같아. 고춧가루 넣고 볶아 제껴. 와우. 맛조개, 맛조개, 맛조개.
이게 맛조개야?
맛조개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다니까, 맛조개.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난?
아찔하게 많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아, 잘 먹겠습니다.
와,
아, 뜨거워! 제가 흥분했어요. 새우가 너무 좋아서.
맛있어.
사스가 새우. 먹어볼까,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어딜 먹고 어딜 버리는 걸까? 어, 이거 되게 맛있겠다. <laughs> 사천 원짜리 나름 비싸다고 할 수 있죠, 한국에서도. 터지네요, 입안에서. 한 번 씹을 때마다. 그러면 마지막 이 새우를 먹고 아이스크림을 사면 딱 돈이 맞아요. 일단 여기에 식사는 이 새우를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Cheers! 이제 남은 육만 돈, 육만 동을 아, 이 하나에 삼만 동짜리 아이스크림 두 개를 먹으면 딱 맞기에 정말 배부르지만 정말 배부르지만 살게요.
이거 김난다, 김난다.
오, 귀엽다.
<laughs> 맛있겠다.
Thank you.
Thank you.
고생 많으셨어요. 돈을 조금 준비를 했는데
이백만 동, 이백만 동. 제가 최선을 다해 이백만 동을 써보겠습니다.
여덟 시간 동안
네.
먹기. <laughs>
<laughs> 한개치 지금 넘어서 먹었어요, 저는. 한 백이십 퍼센트?
이걸 먹으면 딱 백 퍼센트가 되면서 쓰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눕지도 못하겠다. 배불러서.
어, 아, 소화시켜야 돼, 지금 이거.
저 진짜 배불러요. 여덟 시간 동안 이백사십만 오천 동을 썼어요. 네, 마지막 이 남은 육만 동으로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행복한가? 행복하게 갈게요, 숙소로.
연우.
배불러서 맛있는 건 맛있네요.
바, 바닐라 맛, 바닐라 맛. <laughs>
안녕.